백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백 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이억 육천팔백칠십오만 구천삼백 퍼센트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십구만 천구백칠십일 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만 육천백칠십육 달러로 현물자산 십사만 사천오백오십육 달러를 포함해 합계 십육만 칠백삼십이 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구월 이십육일 오전 네 시 사 분 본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분석은 빠르게 넘어갈 건데 지난 영상 내용이랑 크게 다를 건 없어요. 전체적으로 커다란 회색 ending diagonal이 진행 중이고 지금 구간은 ending diagonal의 D파동 하락이 그려지는 중이다 라는 게 큰 틀이었죠. 그리고 이전 영상을 찍은 게 이쯤이었는데 이제부턴 하락이 나올 테니 저는 숏 관점을 고집하겠다 이러고 영상을 마쳤었는데 관련해서 자세한 세부 파동 카운팅은 이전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내용 궁금하시면 이전 영상 참고해주세요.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매매는 이렇게 진행했었어요. 맨 윗자락에서 숏을 잡는 거는 성공했었으나 여기 구간을 체크했을 때 A, B, C, D, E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올려줄 수 있겠다고 판단해서 익절을 빠르게 날렸었어요. 근데 익절 날리고 그대로 쏟았죠.
아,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서 상승 파동 완전히 끝난 게 맞다. 와이 비파가 여기서 끝난 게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금 숏 포지션을 잡았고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원래 백오 케이까지 들고 가려고 했다가 오늘 영상 찍기 직전에 모든 포지션을 종료했어요. 차트적인 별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오늘부터 멀리 출장을 가기 때문에 포지션을 들고 있으면 계속 신경 쓰이게 될 것 같아서 그냥 개인적으로 생활 패턴에 맞춰서 포지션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오십 퍼센트 수익이면 많이 먹은 거예요. 지금 내려오고 있는 형태를 보면 이게 세부 파동을 보면 와이 씨파 진행 중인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임펄스로 내려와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 파동에서 전체적으로 오 파 연장 임펄스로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져요. 이 파가 짧게 형성되고 사 파가 크게 형성되었다는 점, 그리고 사 파가 삼 파를 되돌린 크기, 추세선 이런 것들을 연관지어 보면 오 파 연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힘의 세기 관점에서 원래 오 파동 연장 임펄스는 후행하는 다음 파동으로 완전히 되돌려지지 않는 성질을 가졌는데 더 큰 파동의 마지막 부분을 차지할 때 이 조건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복합조정의 마지막 부분에서 등장하는 오 파 연장 임펄스이기 때문에 이 하락파동 종료되고 나면은 여러분들도 좀 숨통을 튈 수 있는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이 내용을 레이블 그려진 것만 보여드리고 아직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렸었는데 그 당시에는 근거가 부족했어서 영상으로 다루기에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만약에 비트가 백오 케이 밑으로까지 떨어져 주고 주황색 추세선 ending diagonal의 모습이 확실시 된다면 향후 파동에 대해서 이 시나리오가 굉장히 힘을 가지게 될 거라고 봅니다. 다음 영상은 알트코인 불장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시나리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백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의 팔백구십사 일째 현재 시드 십육만 칠백삼십이 달러로 한화로 약 이억 이천오백이만 사천팔백 원이네요. 이억 이천오백이만 사천칠백 퍼센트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